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변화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개그맨 윤성호의 스님 복장으로 진행하는 디제잉 퍼포먼스 장면이 중국 숏폼 채널들을 통해 중국에도 전해져 많은 중국 네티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간 여러가지 대머리를 이용한 개그로 이름을 알려온 윤성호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뭔가 조용하고 정적으로 보이는 불교와 함께 떠올리기 힘든 디제잉을 접목시켜 승복을 입고 일진스님이라는 이름으로 다양한 방송활동을 이어오는 중으로 디제잉 공연 때마다 많은 관중들이 함께 합장을 하고 춤을 추며 관세음보살, 극락왕생, 부처 핸섭을 외치는 등 다양한 연령대에 걸쳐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디제잉 퍼포먼스가 그저 개그 코너 같은 것이 아닌 실제 불교계 행사에도 초청돼 진행되고 있다는 점이 신선한데 예전에 활동할 때 쓰던 일진 역시 실제 법명이고 이후 조계사 스님께 새롭게 전진이라는 의미가 담긴 뉴진이라는 법명을 받는 등 진짜 스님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한국 불교계에서도 그의 활동에 대해 상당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특이한 발상은 해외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었지만 계속 순탄하게 진행되지만은 않고 있는 중인데 타이완에서 열렸던 디제잉 행사에도 초청돼 큰 호응을 얻었고 지난 오월 초 말레이시아에도 공연을 진행했으나 이를 알게 된 말레이시아 불교계에서 신성모독 논란이 일어나게 되었고 결국 말레이시아 정부 측에게까지 불교 승려를 사칭하는 공연은 중지돼야 한다는 내용과 윤성호에 대한 입국 금지 요청이 들어가 한 번 더 예정되어 있던 두 번째 공연 자체가 취소되고 말았습니다. 중국 숏폼 채널들은 플랫폼의 특성상 윤성호에 대한 자세한 설명 없이 한국 온라인 스타 디제이 스님이라는 제목으로 짧은 공연 영상과 함께 말레이시아에서 공연 금지되었다는 내용 정도를 넣어 소개하고 있는 중입니다. 대부분 채널들이 번역의 편의성 때문인지 영문이 들어있는 뉴진 스님이라는 법호 대신 기존에 쓰던 일진 스님으로 소개하고 있었는데 해당 법호를 이용한 드립 외에도 과거 중국에서 유행했던 다양한 불교나 종교 관련 농담들이 난무하고 있는 중으로 대부분 드립들이 기초 배경 지식이 없으면 공감하기 힘든 것들이 많아 간단한 설명으로 접근이 가능한 것들 위주로 댓글을 선정한 점 시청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뒤에 계신 시주님들 향불을 높게 들어주세요. 알겠습니까? 저한테 여러분의 향불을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엄마, 오늘 밤에 어디 가는데? 나 법회 참가해요.
우리 엄마가 그저께 나 데리고 석가모니 불법회 참가했었음.
전자목탁을 두들기며 메카닉 부처님께 절하면서 사이버 불계에 입문합니다. 좋은 미래를 뵙습니다.
초음열애가 맞겠지.
드디어 보수파가 왜 급진파를 반대하는지를 이해하게 됐다. <laughs>
나도 전에는 내가 급진파라고 생각했었음.
구준엽은 또 새로운 길이 열렸구나. <laughs>
걔는 지하길 막은 거임. 두피 문신 했거든. 나도 내일부터 디제이 도사 시작할란다. 강씨 춤춰! 종교신앙을 존중해라. 그중에도 우리나라가 만든 도교! 맹목적으로 따라하지 마세요. 요 며칠 홍콩에서 공연하는데 입장권이 오백 정도야.
내 평가는 장산복만 못한 것 같다.
스님도 클럽이냐? 그냥 설정이야. 저 사람 스님 아니고 개그맨일 뿐이라고. 이숙은 생각났음. <laughs> 재미 들리니까 뭐든 다 무대로 가지고 올라가는구만. 법회가 이상하게 듣기 좋네. <laughs>
광동에는 언제 오나요? 표 사서 보러 갑니다.
시주님, 이 노나비 좀 띄워보겠습니다. 사실 저 사람이 가져오는 효과가 어떤지를 봐야지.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불교를 좋아하도록 이끌 수 있다면 좋은 일이니까. 땡중으로 변하면 뭔 말을 하든 한번 접해야 되고. 세상이 너무 경박해져서 깨달음에 이르다니.
예의에 어긋난다는 말이 내 입에서 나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음. <laughs>
한국은 역시나 죽도록 엔터구나. 만사 만물이 모두 다 엔터가 되는 거야.
이 사회가 드디어 내가 원하는 모습이 된 거임.
저거 윤성호 아님? 이제 보니 개그맨이었어. 빈승포포 디제이 달마라고 합니다. 다음 곡은 데뷔주입니다. 아시는 시주님들은 따라 불러주세요.
술과 고기는 장을 통과하지만 부처님은 마음속에 남습니다.
뛰어!
대일열애!
반평생을 경을 읽어왔지만 받아들일 수가 없다.
전자몽땅 치며 사이버 부처님께 절하고 디제이 방장님을 보면서 케이팝 데뷔주를 듣습니다.
꼭 젊은 사람들한테 불교 믿게 만들 수 있지만은 않고 어쩜 스님들한테 디제이 하고 싶게 만들지도. 중국에서 저렇게 놀았다간 소림사가 난리 날 듯.
역시나 쟤들 한국에 잘 논다니까. <laughs>
인도 가서 공연해봐. 응? 백퍼 완전 재밌을 듯.
한국은 진짜로 전국민 엔터구만. 불교 종파도 이런 문화를 받아들이다니.
진짜 스님 아니라잖아.
어떤 종파가 책임자 보내서 계속 공연했으면 한다고 했었음. 거기다 고승이 법호도 내리고 진짜 스님들도 배척하지 않았던 걸 알 수 있는 거임.
한국 불교는 이미 거의 믿는 사람 없어서 진짜건 가짜 스님이건 젊은 사람들한테 영향력만 주입하면 되는 거다.
그래서 쟤들은 오히려 중국에 참배하러 온다. 우리 쪽에 많은 사원에서 자주 한국 아줌마 아저씨 볼 수 있는데 시끄러 죽겠음.
쟤들은 시대와 함께 발전하는 거라 말레이시아처럼 보수적이지 않은 거야. 아마 불교협회가 재물 긁어 모으려는 핑계일 듯. 중국 국내 소림사 상장회사처럼.
일부 진짜 스님은 저 사람하고도 더 나을 게 없다.
내가 태국 공항 갔을 때 한국인들 봤는데 사찰 복장을 입고 있었음. 아마도 단체 관광 온 것 같았는데 전부 다 회색 비친 게 너무 장관이었다.
연기한 게 스님이어서 다행이지 다른 종교였으면 끌려가서 관역되지 않았을까 걱정이지. 음. 동남아에서도 그렇겠지. 한국은 불교 안 믿어.
요즘은 스님도 이렇게 경쟁이 심한 거야?
제가 예능 나와서 우리 중국 택시기사가 자기 납치하려 했다고 했었음.
난 못 받아들이겠다. 많이 봤다가는 앞으로 스님들을 제대로 바라볼 수 없을 듯.
마왕 파순이 석가모니에게 이야기합니다. 말법 시대가 오면 난 내 제자에게 당신의 가사를 입고 당신의 불법을 파괴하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경전을 곡해하고 당신의 계율을 파괴함으로써 오늘날 내가 무력으로 달성할 수 없는 목적을 달성합니다. 음?
저 사람은 한국 개그맨인데 전에 아는 형님에 나와서 중국 택시기사 험담을 했었음. 생활이 참 쉽지 않다. 스님도 기회를 팔아 살아야 하다니.
이게 바로 지금의 한류임.
느낌 완전 좋은데?
말레이시아는 불교가 말레이시아에서 성행할까봐 겁나는 거지.
왜 진작에 몰랐을까?
Oh yeah! 흔드는 밤 시작합니다. 뒤에 계신 시주님들 소리 질러! 오늘 밤은 주지스님께서 쏘신답니다. 우리 할머니가 보시더니 화가 나서 발을 동동 구르시더라고.
구준엽도 원래 이 길을 갔어야지. 훨 천연적으로 우세했었구만.
유행적으로는 한국이 항상 최전선에 있다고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다.
내가 그랬잖아. 불법에는 국경이란 없는 거야. 음?
설명해준다. 한국에는 교회가 절보다 많음.
난 불교를 믿지는 않지만 저건 너무 신성모독인 것 같다. 경외심이 너무 없잖아. 모두가 아는 것처럼 한국은 역사적 유산이 별로 없는 나라잖아. 신앙마저도 잡탕이야.
저 사람은 개그맨일 뿐이라고. 진짜로 종교 때문에 나온 게 아니라. 불교 문화에 대한 모욕이다. 왜 플랫폼에서 차단을 안 하는지 모르겠음. 이건 도덕적 타락이야? 아니 문화적 무지임?
중국 스님들은 쟤보다 더 세속적이지.
다들 완전 난감하지 않냐? 우리나라에서 사찰 스님은 신성하고 장엄한 곳이잖아. 요즘 이렇게 이미지 손상시키는 문화가 나타나는 이유가 뭐고 우리 전통 문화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진짜로 다들 겉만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
말세다.